안녕하십니까. 1월 17일 관심주 보겠습니다. 시장으로 간단히 설명드려 볼게요. 자, 라인 한번 그어 보겠습니다. 여기 고가에다 라인 한번 좀 그어 놓을게요. 오늘 2500포인트 약간 밑에 내려앉아 있는 부분이고요. 코스닥도 오늘 굉장히 많이 흔들렸죠. 3일 동안. 굉장히 좀 짜증나는 장인데, 하여튼 해외 증시 못 따라가니까 너무 답답합니다. 예, 보면 1, 2, 3, 4, 5에 지금 여기에 와 있는 부분인데 1파의 고점에 살짝 밑으로 내려와 있죠. 제가 여기 우리 멤버십 후원하신 분들한테 제가 제일 먼저 엘리어트 파동 기법을 좀 알려드렸는데요. 엘리어트 파동 이론에서 제가 뭐라고 그랬냐면 1, 2, 3, 4, 5파가 그려지면 1파의 고점이 여기 매수 급소 자리다라고 설명드렸었죠. 그리고 2파의 저점이 손절가다라고 설명을 좀 드렸습니다. 그럼 이 안에가 2500포인트 밑에는 다 매수존에 들어오는 거예요. 그걸 좀 아셔야 되는 부분이고, 62선 깨졌다고 또 손절매하고 도망가시면 안 되고요. 예, 오히려 이제 싸게 사는 자리에서 반대를 하시면 안 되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는 2500포인트는 PBR 기준에서 0.9배수짜리로 굉장히 저평가된 구간입니다. 자, 이렇게 큰 그림으로 놓고 보시면, 자, 여기도 아주 징글징글했고요. 2008년도 제일 유명했던 게 2008년도죠. 이때. 이때 저도 거의 이때는 뭐 주식하는 사람 모두 처음 겪어봐가지고 다 그냥 멘붕이었을 거예요. 저도 마찬가지였으니까. 여기가 지금 2500포인트하고 같은 위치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작살났을 때 여기. 예, 그 다음에 시장이 이렇게 됐었던 여기는 코로나 터질 때고요. 그래서 여기는 이런 자리는 사놓고 배치하면 손실 안 봅니다. 네, 그렇게 생각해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사는 거는 저평가된 놈 사놓고 제일 편안한 거는요, 레버에 사는 게 제일 좋은 거고요. 코스피 레버에 사는 게 가장 좋은 거고, 두 번째는 저평가된 우량 기업들 그런 것도 사놓고 그냥 기다리시면 그냥 수익 보는 자리예요. 예, 그렇게 생각해 보시면 됩니다. 여기다 쪼고 바보처럼 던지지 말고 나중에 후회하지 마시고, 예, 그냥 여기서 좀 버티시거나 아니면 매수 대응하시는 게 맞다라고 이렇게 설명드리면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자, 종목 넘어가면은 이제 제가 어제 광전자 매수가 좀 들어왔다고 얘기해드렸고, 어제 추천주였었죠. 그 다음에 이제 오늘 갭이 7% 넘게 뜨고요. 장중에 22%까지 아주 폭등하면서 올라갔습니다. 자, 이게 이제 기법은 이걸로 했고요. 이거 제가 우리 멤버십 후원하신 분한테 이거 기법 전수를 해드렸었죠. 지표도 공개해드렸었던 부분이고. 자, 광전자는 저는 이제 제일 처음에 여기서 공략을 했고요. 여기서 공략해서 여기서 수익 보고 나왔었던 부분이고, 자, 이 라인하고 여기죠, 여기죠. 여기서 제가 매수가격 잡아드린 거잖아요. 어제 여기 라인 기준에서. 맞죠, 그죠? 이렇게 잡아드렸었잖아요. 자, 이렇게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러면 이제 오늘 1분 보면은 가장 강한 종목을 초반에 이제 노린다고 얘기해드렸는데, 제가 한 거는 그린케미칼 1분봉에 62평을 지지해야 된다 그랬죠. 그리고 이제 40하고 60 사이에서 신호가 나오면 매수. 저희가 매수한 자리가 여기거든요. 빨간색 여기 매수가예요. 여기서 이제 신호가 나오고 여기서 이제 매수했던 부분이고, 이쪽에 이 노란선 위로 올라오면 3% 수익 나온다 그랬죠. 매도 신호 나오고 여기서 이제 단타 수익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또 한 종목은 한국석유. 어제는 대성에너지를 했는데 오늘은 한국석유를 했습니다. 한국석유 이렇게 흐름 보면은 일본 보면 초반에 강하게 올라왔고요. 아, 어제도 대성에너지는 시장 반대로 움직이는 거잖아요. 한국석유하고. 자, 이게 이제 초반에 강하게 올라오고, 대성에너지도 어제 11시 전후에 했었는데 얘도 똑같이, 정말 똑같이 아이러니하게도 이때 이제 딱 맞아 떨어졌어요. 1, 2, 3, 4, 5, 8 동 빠지고 추세선 그어지고, 여기가 신호 나오고 여기서 우리가 매수했거든요. 그리고 신호 여기서 매도해서 여기서 수익 챙기고 이렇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셀트리온제약 이렇게 보면 제가 말한 대로 그대로 됐죠, 그죠? 저희가 이거 문자만 이렇게 보내드린 거 10만 5천 원 이 라인을 기준 잡고, 제가 여기서 매수해서 이 라인에서 매도. 이거 멤버십 후원해주신 분들 이거 무슨 얘기인지 다 아시죠, 그죠? 지표가 있으니까 이거 했고요. 그 다음에 또 여기서 10만 5천 원 여기서 또 매수했다 그랬잖아요, 어제. 여기 오면은 이 라인에 저항대가 된다 그랬잖아요. 여기서 매도. 11만 4천 원 근처에서 매도하시라 그랬거든요. 그리고 또 다시 내려왔죠? 안 샀어요. 안 샀습니다. 시장이 안 좋아서 안 샀어요. 네, 지수 돌아가는 거 보시려고 안 샀습니다. 자꾸 하면 다칩니다. 한 두 번 정도까지는 해도 세 번, 네 번 하면은 밑으로 뚫렸기 때문에 안 합니다. 일단 간만. 이렇게 돼서 이거는 이렇게 깔끔하게 처리가 됐고요. 그 다음에, 이거 어떡했냐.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센서뷰를 이제 추천주를 잡아드렸잖아요. 센서뷰. 예, 센서뷰. 자, 여기가 라인이죠. 여기 라인, 여기 보시면 여기 있잖아요. 5,490원 이 라인. 우리가 여기서 매수해서 저희는 여기서 한번 수익을 챙겼다 그랬죠. 자, 그 자리를 또 똑같이 그어놓고 오늘 매수가를 잡아드린 거예요. 오늘 매수가 왔잖아요. 5,490원. 저는 8시 50분에 항상 8시 50분에 문자 보냈는데 이거 5,490원에 똑같이 매수 걸어 드시라 했거든요. 우리가 재공략한 거예요. 한번 매도를 했고. 그래서 오늘 여기에 보시면 매도 왜 깔끔하게 또 도달했죠? 그래서 수익 기본 5% 나온 자리예요. 그래서 매도하고 이렇게 또 마무리가 됐습니다. 기가 막히죠, 그죠? 이 안에서 10%가 나온 거죠. 셀트리온제약도 마찬가지고. 예, 믿기 어려울 정도로 그 정도로 이렇게 한다는 얘기입니다. 이거 여기서 10% 먹었다면 누가 믿겠습니까? 그죠? 아무도 안 믿을걸. 여기서 10% 먹었다 그러면 10%가 나올 수가 없거든. 근데 분봉을 뜯어보면 나오거든요. 그래도 이 지표를 했다라고 생각해 보시면 됩니다. 이거는 이제 그 멤버십 후원해 주시면 이게 보시니까 이해가 되실 거 아니에요. 안 그러면 뭐 이거 남들 다 뭐 거짓말 한다 그러겠지. 이거 여기서 이틀 만에 10% 나왔다면 뭐 누가 믿을래나? 아무도 안 믿을 것 같은데.
보통 뭐 그냥 넘어갈게요. 믿든 말든 그냥 넘어갈게요. 문자 다 했던 부분이니까. 자, 내일 관심 종목은 에코프로비엠. 에코프로비엠이 오늘 이게 기준점으로 된다 그랬죠. 28만원. 야, 조금 모질랐습니다. 매수가. 내일에도 오면은 잡으시면 되고요. 얘가 시가가 28만 2천원이잖아요. 28만 2천원부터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이 밑으로 오면은 매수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난번에도 폭도 나왔는데 이 라인은 기준 잡고 보시면 돼요. 예, 잊어버리지 마시고. 그래서 매수가를 28만 2천원까지 이렇게 약간 살짝 올렸습니다. 오늘 안 빠지더라고요. 이게 계속 보고 있었는데. 다음에 손절가 그대로 받으시면 손절가 큰 의미는 없습니다. 이거 오면은 꼭 보시면 되고, 두 번째는 현대베니스트인데요. 현대베니스트하고 지난번에 제가 가온칩스를 엊그제 얘기해드렸는데 이거는 이제 매수가가 안 돌았었죠, 어제. 어제. 자, 이거 똑같은 개념인데 박스권이에요. 이렇게 위아래 이렇게 박스권 놓고 이쪽에 오면 사는 거죠. 그죠? 근데 손절가가 얘니까 이제 여기서는 매수가를 잡을 때는 이렇게 수염을 잘라요. 수염을 자른다는 거는 이 꼬리들 아래 꼬리를 마는 거죠. 여기 이렇게. 예, 여기를 매수 이렇게 잡는 거죠. 그래서 56,000원이 매수 한번 해볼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손절가격 잡고 보시면 되고, 자, 그 다음에 이런 유형으로 현대 비엔지스틸. 자, 보시면 여기죠. 여기 상한가 치던 자리. 자, 여기가 시가에다 한번 이렇게 그어볼게요. 자, 여기서 이렇게 딛고 이렇게 올라간 거죠. 이런 식으로. 예, 얘도 여기는 이제 얘는 위가 여기서 19,000원대만 넘어가면 이제 저항을 받는 거죠. 그래서 오늘도 윗꼬리가 달린 부분이거든요. 내려오면, 근데 여기 오면 또 매수를 봐야 되겠죠. 예. 손절가는 요거 저가는 16,500원 잡으시면 됩니다. 이쪽 여기를 이제 매수돈을 이렇게 잡고 보시면 되고, 그래서 매수가는 17,500원에서 17,000원, 손절가는 16,500원, 예, 이렇게 잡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후원해 주시면 기법 굉장히 많이 볼 수 있고요. 네, 퀄리티 좋은 거 많이 올려놨으니까 참고해서 보시면 되고, 후원해 주시는 거는 여기다 이제 가입 눌러서 보시면 됩니다. 얼마 몇 번 하지는 않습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문자방 같이 한번 해보실 분들은 여기다 문의해 주시면 매수가, 매도가, 손절가 장중에 제가 정확하게 보고 다 문자로 보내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후원해 주신 분들 여기 대형주 매매하는 거 갖고 절대 쫄지 마세요. 매수 찾습니다. 그렇게 생각해 보세요. 저기 레버리지 하시는 것도 마찬가지로 레버리지도 코스피 2500에서는 그냥 사놓고 그냥 배치하시면 무조건 수익 나요. 그냥 그렇게 믿고 가시는 겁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수익 나신 분들은 저는 항상 참 이 녹화 뜨면서 한 번도 좋아요 구독 얘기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데, 뭐 그냥 혹시 수익 나신 분들 있으면 그냥 좋아요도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